심령을 붙잡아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앞으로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힘과 능으로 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됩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믿음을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주옵소서. 하나님 이루실 역사를 바라보는 믿음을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기도 가운데 가장 크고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도 이 아침에 또 기도로 나아가는 모든 분들, 또 영상으로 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 주시는 말씀은 욥기 6장 14절부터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저부터 읽겠습니다. 전능하신 분을 경외하는 마음을 저버릴지라도 친구라면 고난받는 사람에게 동정심을 보여야 하는데 내 형제들은 시내처럼 흘러가는 시냇물처럼 그냥 지나가 버릴 뿐이구나. 얼음이 녹아 시냇물이 시커멓게 되고 물속에서 눈이 녹아 넘치게 흘러도 날이 따뜻해지면 물이 없어지고 더워지면 그 자리에서 아예 사라져 버리는구나. 물길에서 벗어나면 갈 곳 없어 사라지는구나. 데마의 대상들이 그 물을 찾고 스바의 상인들도 기다렸다. 그들이 바랐기 때문에 당황했던 것이고 거기에 가서는 실망뿐이었던 것일세. 이제 자네들도 아무 도움이 안 되네. 내가 무너진 것을 보고는 더러 겁이 나나 보네. 내가 언제 무엇을 좀 달라, 내 재산에서 얼마를 떼어달라, 적의 손에서 나를 구해달라, 그각 무도한 자의 손에게서 나 돈 주고 나를 빼달라고 하던가. 나를 가르쳐 보시게나 내가 입 다물고 있겠네. 내가 어디서부터 잘못했는지 가르쳐 보란 말이네. 바른 말은 실로 힘이 있는 법이지. 그러나 자네들은 도대체 뭘 나무라고 싶은 건가? 자네들이 말을 책잡으려는 것 같은데 절망에 빠진 사람의 말은 그저 바람 같은 것 아닌가. 자네들은 고아를 놓고 제비 뽑기하고 친구들조차 팔아넘기겠군. 그러니 자네들은 조용히 하고 나를 잘 보게나. 내가 자네들의 얼굴에 대고 거짓말이라도 하겠는가.
부탁하는데 잘 돌아보고 불의한 일을 하지 말도록 하게. 내 의가 아직 여기 있으니 아직 다시 생각해 보게나. 함께 읽겠습니다. 네 혀에 불의가 있던가 네 입이 악한 것을 분별하지 못하겠는가. 아멘. 자, 어제 이어서 지금 욥은 엘리바스, 친구 엘리바스가 찾아와서 그에게 조언해 주었던 그 말에 대해서 대답하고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욥의 고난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했었죠. 그것은 욥이 저지른 그 죄에 대한 바로 그 결과라고, 그 죄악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라고 그렇게 엘리바스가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욥은 그러한 엘리바스의 말에 대해서 계속 대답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오늘 말씀 14절, 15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전능하신 분을 경외하는 마음을 저버릴지라도 친구라면 고난받는 사람에게 동정심을 보여야 하는데 내 형제들은 시내처럼 흘러가는 시냇물처럼 그냥 지나가 버릴 뿐이구나. 14절 15절 말씀에서 그 욥은 친구라면 마땅히 가져야 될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친구라면 고난받는 사람에게 동정심을 보여야 한다. 반드시 마땅히 동정심을 보여야 한다 라는 것이죠. 비록 전능하신 분을 경외하는 마음을 저버릴지라도, 하나님을 저버리는 바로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래도 그의 인생이 당한 그 고난, 인생이 당한 그 어려움을 공감해주고 그리고 동정해주는 마음, 바로 그 마음을 품는 것이 친구로서 마땅히 해야 할 도리인데 지금 그 욥의 이 친구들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지금 말씀처럼 내 형제들은 시내처럼 흘러가는 시냇물처럼 그냥 지나가 버릴 뿐이구나, 이렇게 지나가 버릴 뿐이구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어지는 구절 속에서 바로 이 15절에 나왔던 이 흘러가는 시냇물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시냇물은 우리가 이 한국 땅에서 보는 그런 시냇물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뭐 사시사철 계속해서 흘러가는 그런 시냇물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광야의 지형 가운데 있는 우리나라에 없는 형태의 하천이거든요. 이런 하천을 간헐하천이라고 합니다. 간헐하천. 그래서 우기 때 비가 오고 그리고 그 산 위에 있는 눈이 녹고 이렇게 해서 잠시 흐르는 하천이에요. 그러다가 건기가 되고 뜨거워지고 그렇게 되면은 이 하천이 말라서 없어집니다. 그래서 건기 때 가보면 하천이 아닌 거예요. 그냥 흔적만 있고, 그래서 잠깐 흘렀다가 사라져버리는 그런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 걸 간헐 하천 혹은 뭐 와디 이렇게도 부르는데 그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 함께 이어지는 구절에서 그 묘사가 나오는데 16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얼음이 녹아 시냇물이 시커멓게 되고 물 속에서 눈이 녹아 넘치게 흘러도 날이 따뜻해지면 물이 없어지고 더워지면 그 자리에서 아예 사라져 버리는구나. 물길에서 벗어나면 갈 곳 없어 사라지는구나. 바로 그런 간헐하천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지금 욥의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동정심이라는 것, 지금 욥이 그렇게 친구들에게 받기를 원했던 그런 연민과 공감과 이 동정의 마음이라는 것은 마치 간헐하천이 있다가 사라져버리듯이 그렇게 찾아봐도 없다. 지금 그렇게 욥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지는 그 19절 20절 말씀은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데마의 대상들이 그 물을 찾고 스바의 상인들도 기다렸다. 그들이 바랐기 때문에 당황했던 것이고 거기에 가서는 실망뿐이었던 것일세. 굉장히 지금 비유적 표현으로 계속 이 친구들에게서 동정을 받지 못하는 그 아픈 마음, 힘든 마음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말씀처럼 광야 가운데서 바로 이 상인들, 무역하는 사람들이 그곳에서 그런 물을 그렇게 찾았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없는 것처럼 지금 욥이 친구들에게서 그 마음을 찾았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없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욥의 이 세 친구가 가지고 있는 문제를 발견하는 것이죠. 욥의 세 친구, 그들은 분명히 욥에게 도움이 돼주려고 그렇게 왔을 것입니다. 근데 그들이 와서 지금 하고 있는 일은 뭐냐면은 욥의 잘못, 욥의 죄악을 지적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욥이 왜 고난을 당하고 있는지 고난의 원인 분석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너가 분명히 이러한 것을 했기 때문에, 너가 분명히 이런 잘못을 저질렀기 때문에 지금 이런 어려움을 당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지금 이게 욥의 세 친구가 욥을 도와준다고 생각하면서 하는 말이었던 거예요. 하지만 그 말이 욥에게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여러분, 내가 지금 고통과 고난을 당하고 있는데 누군가 찾아와서 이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원인을 분석해 주는데 그 원인이 나한테 있다고 한다면 내 잘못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야, 이것을 지금 지적받고 있는 상황이 된다면 여러분, 고통당하는 자가 더 어려워지겠죠. 더 힘들어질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로마서 12장 15절에서 바로 성경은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우는 자가 있다면 첫 번째로 해야 될 것은 그의 죄에 대한 원인, 그의 고통에 대한 원인 분석이 아니고 그의 죄에 대한 지적이 아니고 그가 지금 고통당하고 지금 슬퍼하고 있으니까 함께 울어주는 것, 함께 공감해 주는 것, 그의 마음을 알아주고 이해해 주는 것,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새로운 시작이 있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시면 예수님은 바로 그렇게 해주셨던 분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 요한복음 4장에 보시면은 수가성 여인을 만나게 되는데 이 여인은 인생이 굉장히 고통스러운 여인이었죠. 한낮에, 아무도 없는 한낮에 물을 길르러 나온 여인이죠. 그 마을에서 왕따였던 여인. 이 여인은 남편이 다섯이 있었고 지금 여섯 번째 남자와 살고 있지만 아무도 나의 남편은 아니라고 고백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의 과거가 짐작되는 정말 어려웠던 한평생을 살았는데 인생은 힘든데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받는 그런 인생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그 여인을 찾아오셔서 뭘 해주셨는가? 그 여인의 인생의 그 삶 가운데 분명히 잘못한 일이 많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러한 것에 대해서 지적을 먼저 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4장 읽어보시면 그런 내용이 하나도 나오지 않죠. 오히려 예수님은 이 여인의 이 삶의 상황을 이해해 주시고 알아주시고 그 여인의 정말 간절한 그 갈망에 대해서 응답해 주셨잖아요. 그 여인은 거기서 구원자를 만나고 인생이 영원히 변화됩니다. 예수님이 그런 분이셨어요. 예수님이 여리고에서 삭개오를 만나셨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삭개오는 세리장으로서 정말 동족들을 압제하고 그리고 평생 돈만 추구했던 인생, 얼마나 죄를 많이 지은 사람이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이 삭개오를 만나셨을 때 먼저 그의 죄를 지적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 대신 삭개오가 가지고 있었던 고통, 정말 어려움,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그 마음, 그 마음의 가장 깊은 그 어려움, 그것은 그에게는 친구가 없었다라는 것이죠. 아무도 그의 편은 없었어요. 세상의 가치는 얻었지만 그러나 아무도 그를 알아주는 이가 없었던 너무나 외로운 인생을 살았는데 예수님이 그에게 찾아오셔서 가장 먼저 해주신 말씀은 내가 너의 집에 오늘 밤 유하여야 하겠다. 내가 너의 집에 가겠다. 이게 충격이었잖아요. 아무도 가지 않았거든요, 그 집에. 거기는 그 사람과 교류하는 것 자체가 부정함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아무도 하지 않았던 것을 바로 예수님이 그렇게 해주신 것이에요. 주님은 공감해 주시는 분이었어요. 주님은 우리에게 동정심을 품는 분이셨고 그때 삭개오의 인생도 영원히 변화되었습니다. 그날 그는 회개하고 바로 하나님께 돌이켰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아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어떻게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는가? 하나님이 나의 죄를 지적하셨기 때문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는 나의 이 고통과 이 번민을 아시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나를 대신해서 그 죄의 대가를 치르게 하심으로써 내 인생을 살려주셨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도 그렇게 구원을 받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욥의 이 세 친구가 욥에게 잘못된 접근을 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는 분이에요. 그러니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우리가 내 주변에 바로 욥과 같이 고통과 어려움을 당하는 이들에게 바로 예수님과 같은 바로 연민의 손길, 또 공감의 통로, 그리고 바로 이 동정심의 통로, 그들에게 주님 같은 사람으로 다가가 한 영혼을 구원하는 오늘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해주시는 분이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좀 내려오셔서 또 24절과 25절 말씀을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24절 25절입니다. 시작. 나를 가르쳐 보시게나 내가 입 다물고 있겠네. 내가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가르쳐 보란 말일세. 바른 말은 실로 힘이 있는 법이지. 그러나 자네들은 도대체 뭘 나무라고 싶은 건가?
여러분, 여기서 그 욥이 이제 막 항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죄악에 대해서 지금 그걸 지적하면서 그래서 넌 고난당하는 거라고. 이 고통당하는 자에게 정말 이것은 이중의 상처가 되는 것이죠. 나는 안 그래도 너무나 고통스러운데 그 고통의 원인은 너에게 있으니 너가 다 책임지라고 이야기할 때 얼마나 더 깊은 고통 가운데 빠집니까? 여러분, 지금 욥의 세 친구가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욥이 말하는 겁니다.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한번 말해보게. 여러분, 사실은 욥의 이 친구들은 욥의 정확한 잘못에 대해서 지적을 할 수는 없었어요. 그의 인생에 특별히 그런 게 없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는 욥의 고난이 어디서부터 시작됐는지 이 욥기의 이 서두 부분에서 봤기 때문에 알고 있잖아요. 이것은 욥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사탄의 참소 그리고 사탄의 공격으로부터 시작된 것이었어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물론 하나님께서 허용을 해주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과 섭리 가운데서 허용된 고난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것은 이 욥이 가지고 있었던 그 잘못으로부터 기인하는 그런 고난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이런 고난도 있더라는 거예요. 나의 잘못으로 인한 고난이 아닌 고난이에요. 이 안에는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이 있는 그런 고난. 약한 마귀가 공격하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특별한 섭리 가운데 허용하고 계시는 고난과 어려움. 이것은 욥의 잘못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욥의 인생과 신앙을 새롭게 만들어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거든요. 그리고 마침내 욥기의 끝까지 가면은 정말 욥의 인생은 완전히 새로워지거든요. 더 깊이 하나님을 만나는 과정이 이 고난의 과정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서도 우리는 욥의 이 세 친구의 이 접근, 바로 욥을 정죄하는 방식의 이 접근이 잘못된 방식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여러분, 욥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뭔가? 그것은 나의 잘못에 대한 인식이 아니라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관점을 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점을 품는 것입니다. 욥의 고난 전체는 특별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속에 일어나고 있는 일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눈으로 이 모든 것을 바라볼 때에만 이 모든 것을 이겨낼 수가 있었거든요. 욥의 세 친구는 바로 욥에게 그 하나님의 관점을 이야기했어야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도 그 10년 이상의 10여 년의 바로 억울한 세월, 고통스러운 시간을 살았었습니다. 근데 그 모든 시간을 욥이 견뎌낼 수 있었던, 그 모든 고통을 이겨낼 수 있었던 가장 중대한 이유는 요셉이 언제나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그의 그 소년 시절에 주었던 바로 그 꿈이에요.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을 반드시 세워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그 하나님의 꿈을 가지고 내 삶의 현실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지금 과정은 비록 어렵지만 이 과정을 지나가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역사가 있음을 믿었기 때문에 그것을 이길 수가 있었던 것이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오늘 우리 인생의 고난 가운데 여러분 하나님의 관점, 하나님의 시선을 우리가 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오늘 말씀에서처럼 욥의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이 바로 비난과 정죄의 방식, 여러분 이것은 내가 다른 사람에게 하는 방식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내가 나 자신에게 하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의 음성이 아니거든요. 내가 나를 바라볼 때도 이렇게 바라봅니다. 내가 잘못을 저질러서 죄를 저질러서 그래서 내가 그 대가를 치르는 거지, 이렇게 늘 나를 정죄하고 자신을 자학하고 한탄하며 절망과 좌절 속에서 계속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관점이 열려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물론 죄에 대한 회개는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죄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절망과 좌절 속에 빠지는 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걸. 하나님의 가장 놀라우신 계획, 이 모든 것 통해서 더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시는 바로 그 하나님만 바라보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고통과 고난이 있을지라도 그 가운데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공감과 연민의 눈으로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눈으로 바로 나를 바라보고 또 지체들을 바라보고 영혼들을 바라볼 수 있는 오늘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 주님의 사랑의 손길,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 하나님의 꿈과 소망의 통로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 자신을 주 앞에 의탁하면서 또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고통을 공감해 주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가 함께 합심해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역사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있을지라도 이 모든 것을 예수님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언제나 하나님 나와 공감하시며 나를 축복하시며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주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나 자신을 정죄하며 하나님 절망하고 좌절에 빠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 자신을 바라보고 우리의 인생을 바라보고 오직 믿음으로 일어나는 오늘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용기를 주옵소서. 소망을 주옵소서. 하나님의 꿈을 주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며 나가는 우리 모든 심령들 인생마다 하나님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의 물결이 오늘 나를 덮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임하소서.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한 번 더 중보의 기도를 드리며 나갈 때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이 민족에 정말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통치가 필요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의 공의와 사랑으로 이 땅을 덮어 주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죄악으로부터 돌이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이 높아지며 이 땅에 창조의 질서가 세워지며 생명의 가치가 존중되며 하나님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정의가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고통당하는 백성들 하나님 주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모든 코로나로부터 우리 청년들을 건져 주옵소서. 우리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역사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죄 가운데 빠져있는 하나님 이 땅에 하나님께 돌이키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더 높임을 받으시며 하나님께서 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신 하나님 지금 이때 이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이 땅 가운데 주님의 이름이 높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리의 말씀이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모든 죄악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주님 행하소서. 창조의 질서, 생명에 대한 존중이 세워지게 해 주옵소서. 신실하신 하나님 임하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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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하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사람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 내가 사람들로부터 동정심을 찾고 연민을 찾고 공감을 찾을지라도 그것은 마치 흐르다가 사라져버리는 그런 간헐 하천처럼 아무리 찾아도 찾을 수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강물같이 흘러가는 주님의 은혜와 그 사랑과 주님의 그 자비의 물결이 오늘 내 영혼을 덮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가 내 영혼에 부어지고 쏟아져서 내 영혼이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영혼에 새로운 새싹이 돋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내 영혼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세상의 눈, 인간의 눈으로 자신을 바라보며 절망했던 인생이 있다면 오늘 하나님의 눈으로 자신을 다시 바라보며 믿음으로 일어나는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을 품고 주님의 그 은혜와 그 사랑 가운데 거하기로 결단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 위에, 이 민족과 열방과 모든 선교사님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여러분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으로 계속 나아가겠습니다.